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십오 장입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볕 심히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뿐이라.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팔 편 일 절에서 마지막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 일 절에서 마지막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으로 하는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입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 앞에서 앞서 나가사 광야에서 행진하셨을 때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흡족한 비를 보내사 주의 기업이 곤핍할 때에 주께서 그것을 견고하게 하셨고 주께서 말씀을 주시니 소식을 공포하는 여자들은 큰 무리라. 너희가 양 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바산에 사는 하나님의 산이미여 바산에 사는 높은 산이로다. 하나님의 병거는 천천이요 만만이라. 주께서 그 중에 계심이 시내산 성소에 계심 같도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의 원수들의 머리 곧 죄를 짓고 다니는 자의 정수리는 하나님이 쳐서 깨뜨리시도다. 내가 그들을 심히 치고 그들의 피에 내 발을 담그게 하며 내 집의 개인의 혀로 내 원수들에게서 제 분깃을 얻게 하리라 하시도다. 소고치는 처녀들 중에서 노래 부르는 자들은 앞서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은 뒤따르나이다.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 그들의 무리와 스불론의 고관과 납달리의 고관이 있도다. 예루살렘에 있는 주의 전을 위하여 왕들이 주께 예물을 드리리이다. 고관들은 애굽에서 나오고 구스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손을 신속히 들리로다.
옛적 하늘들을 하늘을 타신 자에게 찬송하라. 주께서 그 소리를 내시니 웅장한 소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시편 육십팔 편의 이야기는 말씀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육십팔 편의 시를 다윗이 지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높여드리고 있는데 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좀 긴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세가 육십팔 편의 시를 지어 불러드렸을 때 그는 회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나라가 되어졌고 또한 그 가나안 땅에 한 나라로서 건장하게 설 수 있었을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역사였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다윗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모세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하는 법궤가 예루살렘 도성에 올라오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라가 부강해졌고 결국은 작은 민족이었지만 애굽에 들어갈 때는 칠십 명의 그 이스라엘 야곱의 자손, 자손들만이 그 땅에 들어갔지만 사백 년이 지난 이후에는 그곳에 많은 어떤 국민이 만들어졌고 모세라는 특별한 리더를 통해서 열 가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결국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헤매고 다녔지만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역사였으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약속하셨던 그 땅으로 인도하여 주셨으며 결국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법궤를 만들게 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함으로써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그 모든 역사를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고 그 복이 하나님과 함께한다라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주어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론의 이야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의 위엄을 인정하고 함께하고 있사오니 그 미래의 복, 어찌 보면 지금 현세의 복을 이야기하는 다윗이지만 현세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소망을 이야기하고 미래의 복을 하나님께 찬미하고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를 인정한, 인정한 백성의 모습을 통하여서 결국은 하나님의 그 도, 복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영원히 머물기를 원합니다라는 것이 다윗의 고백입니다. 결론의 이야기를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삼십오 절에 하나님이여 위엄을 성소에서 나타내시나이다. 하나님의 법궤가 성소에 지금 들어가 있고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 임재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고백하는 다윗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모시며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기에 결국은 우리 심령 가운데 성령이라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는 바로 성도라는 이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으며 결국은 보이지 않는 교회의 역할을 여러분에게 허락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살 때 내가 비로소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과 동행하지 아니한다면 결국은 우린 교회의 역할이나 오늘 삼십오 절의 이야기처럼 하나님은 그의 백성에게 힘과 능력, 능력을 주시나니 하나님을 찬송한다라는 이 다윗의 고백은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동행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었을 때 결국은 바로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허락되고 있음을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모든 일대기를 이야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만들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그 모든 긴 이야기를 오늘 시편 육십팔 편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를 대서사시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서사시는 긴 어떤 역사를 이야기함을 통하여서 결국은 긴 역사이지만 결론의 말, 말씀을 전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기에 이 모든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이 현세의 복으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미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바로 미래의 복을 이야기하고, 오늘 삼십오 절의 결론의 말씀처럼 하나님과 힘의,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부여받은 사람들은 다름 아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입니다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라는 믿음의 조상은 참 위대한 것은 왕을 자랑하지 않고 병거를 자랑하지 않고 결국은 하나님의 임재만을 자랑했던 거룩한 왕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기다리고 있고 다윗과 같은 왕이 일어나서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금 세워줄 것이다 라고 믿고 기도하는 것이 유대인들이고 지금도 그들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다윗이 이 시편 육십팔 편을 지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믿음의 고백 가운데 주제는 그겁니다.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십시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동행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결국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힘과 능력이 세상 가운데 펼쳐질 수 있을 겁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힘과 능력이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지, 하나님을 배제하고 내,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나 권력이나 지식을 가지고는 자랑할 수 없습니다라는 것이 오늘 이 시편의 주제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지역이 어디일까요? 예루살렘 도성에 성전을 모으셨던 지성소가 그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장소입니다. 거룩한 장소이고 성스러운 장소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성스러운 장소일지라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아니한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고 따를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아니라면 그곳은 그냥 장소일 뿐입니다. 바로 이 예배당이 그러할 겁니다. 이 예배당 가운데 온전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찬미할 수 없다면 이 공간은 성스러운 공간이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스럽다라고 이야기하고 우리가 세상과 구별된 장소로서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은 이곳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고 기도할 수 있는 곳이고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곳을 거룩한 곳으로 여기고 성스러운 곳으로 여기면서 새벽을 깨워 다른 곳이 아니라 이곳에 올라와 기도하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압니다. 우리는 바로 그 하나님을 맛보아 알며 그 하나님과 동행할 때만이 다윗과 같은 이 긴 시를 올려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 역사를 보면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 지역에 이 자리에 교회가 세워졌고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어지며 많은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을 이곳에서 살리우고 천국으로 보냈던 거룩한 장소가 바로 운천교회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지 인간이 만드는 일들이 아님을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다윗은 오늘 시편 육십팔 편을 통해서 대서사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긴 이스라엘 역사를 말하고 있지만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의 생활, 그리고 법궤가 예루살렘 도성에 올라올 때까지의 모든 과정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 가운데 내 힘은 없습니다. 왕의 자리가 아니라 이스라엘 나라가 부강해져서 한 나라로서 든든히 세워졌기 때문에 법궤가 예루살렘 도성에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였고 하나님의 힘과 위엄이 바로 찬양해야 할 믿음의 고백인 것을 다윗은 오늘 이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나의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해드리는 그 순간 바로 우리는 우리 입술을 통해서 찬미와 기도와 신앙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배제하고 하나님을 지우고 그 자리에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들로 채운다 할지라도 결국은 이 자리는 거룩한 자리가 될 수 없습니다. 시편 십오 편과 이십사 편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누가 하나님의 성산에 오를 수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그 거룩한 시온산에 오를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하나님은 답변을 주십니다. 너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야. 너희는 거짓된 모습을 지우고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을 때 거룩한 산에 오를 수 있고 너희들이 서 있는 그 자리가 바로 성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나님은 다윗에게 응답을 주셨습니다. 오늘 육십팔 편의 이야기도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운천교회라는 거룩한 이 자리가 성스러운 자리일 수도 있겠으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머물러 있는 그 자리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힘과 위엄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야 하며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기 때문에 감사와 찬미의 제사가, 감사와 찬송이 끊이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이 자리에 올라올 때만 찬송하고 이 자리에 올라올 때만 말씀을 읽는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도 말씀을 읽고 찬미하며 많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그런 믿음의 고백을 바로 육십팔 편을 통해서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으며, 이스라엘 백성들 현세에 누리는 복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복을 바라보며 찬미하라고 강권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내게 주어지는 현세의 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서 미래에 받을 수 있는 복마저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소망마저도 우리 가운데 끊어지지 않게 도와주십시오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찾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찾으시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미해야 하고 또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께 노래하고 주께 찬송할 때 그들에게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를 또한 긍휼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다윗이 고백하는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여 주셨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으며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라는 다윗의 고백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며 우리 또한 이와 같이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로 인쳐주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심령 가운데 바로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셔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이 주신다라고 말씀하셨던 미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